이뻐야 성형이다.
귀를 성형하는 사람들이 많나요?
어, 네, 귀를 성, 귀 성형을 상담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형외과전문의 윤희근입니다. 오늘은 어, 성형외과에서 비교적 흔치 않은 수술인 귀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원장님, 저희 병원으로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손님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귀성형에 대한 고민은 어떤 게 있나요?
우리 병원에서 어, 귀성형 중에 가장 많지는 않지만 흔한 귀 변형에 대한 문의는 칼귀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선천성 칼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칼귀가 뭐 어떤 귀냐, 뭐 영어로는 pixie ear라고 보통 표현하는데 맞나요? <laughs> 오래돼서. 네, 어, 주변에 보시면은 이제 귓불이라는 것이 약간 이제 볼륨도 있고 약간 매달려 있는 형태잖아요. 예, 귓볼이 이 턱 쪽에 볼 쪽에 붙어 있는 어, 이, 어, 연결 부위가 쏙 요렇게 좀 들어가 있죠. 볼처럼. 요게 큰 분들도 있고 작은 분들도 있죠. 그런데 요것이 이제 요, 어, 이 들어간 요런 골 같은 것이 아예 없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귓볼 아래 피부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당겨 보면은 귓볼이 어, 볼 쪽 피부로 이렇게 거의 직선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경우가 있죠. 예, 흔히 보지는 못하시겠지만 자세히 주변 분들 보시면 그런 분들 가끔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날 때부터 생기신 분들이 꽤 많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칼귀라고 합니다. 예.
선천성으로 생긴 칼귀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나요?
네, 어, 선천적인 칼귀는 사실은 외인성 칼귀보다는 어, 비교적 어, 쉬운, 쉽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심하지 않은 칼귀일 경우에는 절개를 많이 하지 않고 귓볼 주변으로 구멍을 몇 개만 뚫어서 매몰실을 이용해서 이 귀 뒤에 단단한 유양돌기 쪽 어, 근막이 있습니다. 그쪽, 그쪽을 이용해서 단단한 근막 쪽에 걸어주면서 예, 칼귀를 교정해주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우선은 가장 간단한 방법인데 심하지 않은 경우에 예, 그 방법을 사용할 수 있고, 조금 심한 경우에는 귓볼 주변에 어, 절개와 또 아래쪽으로 어, 피부 근막 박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광범위한 박리를 조금 하게 되면은 조금 심한 칼귀도 피부와 근막을 당겨서 예, 고정을 해줄 수가 있죠. 조금 더 단단한 부분에 고정실을 여러 개를 사용해서 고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선천성 칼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영상보다는 어, 직접 예, 성형외과에 방문하셔서 상담하시는 것이 더욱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타미성형외과의 성형외과전문의 윤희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